안녕 겜돌 친구들. 이번에는 이별회피 막장 연애 시뮬레이션 이라는 게임을 게임인지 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 뭐야? 첫 번째 스테이지 칫솔. 우후, 뭐야 이거 분위기 좋은데? 정말이지? 넌 너무 귀엽다니까. 나군도 참. 잠깐 세면대 좀 쓸게. 응. 뭔데 이거 왜 그러는데? 응? 띠용. 점점점점. 저기 나군. 뭔데? 왜 그래? 칫솔. 왜 칫솔이 두 개나 있는 거야? 아이, 위험해. 저건 어제 다른 여친이 두고 간 칫솔이잖아. 다른 여친도 있어서. 야, 이거 좀, 아, 그래서 막장이구나. 이거 어떻게든 둘러대서 이 상황을 잘 넘어가는 수밖에 없어. 어째서 칫솔이 두 개나 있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선택을 잘해야 되겠네. 두 개 다 쓰고 있거든? 또는 준비해두었습니다. 또는 전에 썼던 칫솔을 버리는 걸 깜빡한 거야. 아, 이걸로 하자. 전에 내가 썼다고 하자. 전에 썼던 칫솔인데 버리는 걸 깜빡했어. 아직 쓸만해 보이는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괜찮으면 빌려줄까? 칫솔 끝이 벌어지면 바로 교체하거든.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걸릴 것 같아. 왜냐면 다른 칫솔도 버려졌는데 이제 교체 안 한 게 들쑥 나면은 그걸 얘가 꼬투리 잡으면 안 되잖아. 아, 잠깐, 내 이게, 아무튼 그 칫솔 나랑 맞지 않더라고. 맞지 않는 건데 버리지 않았다고? 그거 모순되지 않아? 뭐야? 패배? 실패? 아, 둘러대기 실패. 아, 둘러댄 그런 게임이구나. 다시 한번 둘러대보자. 어째서 칫솔이 두 개나 있는 거야? 뭘 해야 되지? 어떻게 둘러대지? 두 개 다 쓰고 있다고 할까? 아니면 여기서 뭐 선택지 다른 걸 해야 되나? 그래. 요걸 골라. 버리는 걸 깜빡한 거야. 위에 거 칫솔 끝이 벌어지면 바로 교체하거든. 요거? 칫솔 끝이 벌어지면 바로 교체하거든. 그렇구나. 성공! Yes! 둘러대기 성공! 야, 이거여서 이렇게 둘러대는 게임 다른 스테이지 가보자. 오케이. 두 번째인가? 흘겨보기. 이건 또 뭐야? 흘겨보기 두 번째 스테이지. 룰루랄라. 이제 어디 갈까? 네가 가고 싶은 곳? 나군도 참. 어디 가고 싶어? 이거 봐라. 흘끔. 이렇게 해서 나군! 싸우기 시작하는군. 파이트! 아, 이제 또 둘러대기를 하는 거야. 지금 보고 있었지? 뭘 말이야? 예쁜 여자 있었잖아. 그랬나? 분명히 보고 있었잖아. 그니까 뭐? 나는 전혀 모르겠는데? 지금 누구 보고 화내는 거야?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아, 실패야. 야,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다른 걸 봤다고 둘러대고 싶은데 그게 안 되네. 다시 한번.
자, 응, 봤어. <laughs> 그냥 당당하게 나가. 어딜 보고 있었어? 아니 이게 뭐야. 부위를 <laughs> 가슴, 엉덩이, 얼굴? 얼굴 봤다고 할까? 참 예뻤지? 아니 못생겼던데? 여성한테 말이 심한 거 아니야? 야, 이래도 아니야. <laughs> 야, 이래도 안 된다고? 야, 그러면 어떡해. 다른 걸 해보자. 안 봤어? 거짓말 분명히 보고 있었어. 그 옆에 있던 남자? 남자가 있었어? 그 옆에 있던 남자를 보고 있었어. 그 옆이라는 건 역시 보고 있었던 거잖아. 이 거짓말쟁이. 야, 이게 뭐야. <laughs> 야, 이건. 야, 이거 너무 빡빡한 거 아니야? 다시 한번. 아, 이거 계속 이렇게 하는 거구나. 성공할 때까지. 흘겨보기의 답은 뭘까? 셋 다 갔어. 근데 이 중에 답이 있긴 있는 거야. 안 봤다고 할까? 실은 봤었어. 미안. 거짓말쟁이라고 가버리는 거 아니야? 사과한다는 건 꺼림칙한 의미로 보고 있었다는 거지. 바람둥이의 거짓말이라니 최악이야. 야, 이거 <laughs> 야, 뭐야. <laughs> 야, 이거, 야, 뭐, 답은 한 가지 같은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면? 자, 다시 가보자. 그래, 봤어. 봤어. 어쩔 건데. 잠깐만. 야, 이거는 다 아닌 것 같아. 전 단계로 갈까? 전 단계로 가기 버튼을 눌러 전 단계로 가자. 아, 요거는 뭔가 뭐 포인트가 필요한 것 같은데, 내 포인트를 사용해서 아니야. 그냥. 그러면, 엉덩이? <laughs> 야, 이거. 욕먹을 것 같은데? 아, 그게 아니라 스커트 말이야, 스커트. 너 사주려고 막 그런 거? 스커트를 봤어. 그게 어쨌는데, 그런 검은색 원피스 분명 너랑 어울릴 거라. 어른스러운 원피스 너랑 어울릴 거라 생각해서. 둘 다 어울릴 거라. 요거 같은데? 검은색 또는 어른스러운. 검은색으로 가보자. 너랑 어울릴 거라 생각해서 사줄라 그랬지. 검은색이 아니라 회색이었는데? 역시 엉덩이 보고 있었던 거잖아, 이 변태. <laughs> 야, 그러면 어른스러운 색깔이 아닌 색깔은 틀렸어. 어른스러운 스커트? 그래. 왜냐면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응, 봤어. 어려워. 엉덩이. 엉덩이? 그게 아니라 스커트. 위에 거. 그런 어른스러운 원피스 분명 너한테 어울릴 거라 생각했어. 확실히 그럴지도. 그럼 옷 사러 갈까? 요거지? 응. 다행이다. 이히. 둘러대기 성공. 근데 어렵다. 다음 스테이지 가보자. 해설도 따로 있어? 해설. 여친의 패션에 흥미를 가지고 있었던 건 good job이네요. 예상 외의 지출이 생겨버렸지만 미래를 향한 투자라 생각하세요. 아, 이런 게 있어. <laughs> 낭비 엔딩. 아까 엔딩이 또 여러 개가 있는 거야. 아, 그런 거야? 다른 스테이지 가보자. 앙케이트, 일단은 모르겠어. 대충 그저 그렇다 해주고. 여기에 뭐 페이지 이동도 있어? 아, 그러네. 페이지별로 꽤 많은데? 이동도 할 수 있고. 엔딩 모음집.
내가 찾은 것들 4.1%. 요건 뭘까? 배드 엔딩. 아니 못생겼던데 이거. <laughs> 타인을 혹평하는 남친은 반드시 마음이 멀어지기 마련. 언젠가 자신을 그런 눈으로 바라보게 되진 않을까 하고 여친은 관찰하게 되겠죠. 아, 이런 게. <laughs> 그리고 뭐 이런 황금 엔딩도 있고. 엔딩이 그렇게 많진 않네. 44개? 아, 아니다. 67, 79, 87, 뭐 이렇게 많아. 99, 110, 122, 129, 141, 151, 이야, 163. 이거는 그러니까 전체 다 경우의 수 다 한 것 같은데 195, 거의 200가지의 그런 엔딩이 있어. 그러니까 했던 거 또 해도 되는 거야. 그래서 3스테이지 가자. 이번엔 착신. 착신은 또 뭐야? 세 번째 스테이지. 또 좋은 시간을 보내는 중. 좀 더 가까이 와봐. 왜 몰랑몰랑. 좀 더 가까이서 보고 싶단 말이야. 뭐라는 거야 정말. 근데 다른 여자 전화가 오나? 이거? 여친투. 야, 여친투라니. 이런. <laughs> 얘가 남자가 좀 쓰레기구만 이 게임에선. 받으라고. 지금 전화는 딱 걸려서 어쩌지? 어쩌지? 누구한테서 온 거야? 알람 아닌 거 딱 봤는데 뭐 모르는 사람? 아니야, 이름이 적혀있어서. 응, 모른 척 일단. 전화 말이야, 친구한테서 온 거야? 그런데? 그래서? 그런데 뭐? 그래? 그럼 다시 걸어봐. 131은 뭘까? 여친에게 건다. 그대로 걸면 안 되지 않을까? 남사친에게 걸까? 근데 이건 번호가 틀리잖아. 여보세요? 난데 왜 전화했어? 전화? 잠깐 바꿔봐봐. 여보세요? 저 나군의 여친인데요. 방금 전에 전화 거셨나요? 아, 네, 걸었어요. <laughs> 친구가 눈치가 참 좋구만. 아이, 그러셨군요. 아, 여보세요? 여친이 갑자기 미안. 내일 한턱 쏴라. <laughs> 예, 성공. 야, 이건 단번에 성공했다. 약간 그 양심의 가책을 느끼긴 하지만 이 게임 <laughs> 아니, 이렇게까지 한다고? <laughs> 이렇게까지. 그래. 어쨌든 깼어. 다른 거 해보자. 이건 실패하는 쪽으로. 알람은 딱 걸릴 것 같아. 응, 했어. 채, 당당하게 나가볼까? 말할 필요는 없어. 네가 왜, 뭐, 왜, 뭐, 어째서? 휴대폰을 부순다. <laughs> 사생활 휴대폰을 부숴. 그냥 갑자기 열받. 네가 그렇게 의심을 해 나를? 뽀깃. 너만 있다면 휴대폰 따위 필요 없으니까. 썰렁하거든. 응, 실패. 야, 이렇게 해도 된다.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이건 <laughs> 둘러대기 실패. 어쨌든 그 남사친한테 전화하는 게 그게 맞는 것 같고, 다음 스테이지 가볼까? 좀 더 궁금하긴 하다. 요거 보면 뭐 시크릿 개방. 아, 시크릿이라고 또 따로 있구나. 시크릿 한번 오픈해보자. 다음 스테이지 가려다가 스킵하고, 그러니까 시크릿 엔딩이 있는 스테이지니까 알람이었다고? 어째서 이 시간에 알람을 설정해 놓은 건데, 아, 그건 바로 우리들의 꽁냥 타임을 알려주는 알람이지. 요거. 이거 봐라. 꺄! 뭐야 이거. 야, 이 분위기 뭐야. 다시 전화가 왔는데.
내가 받아줄게. 전화가 다시 온 거야. 꽁냥타임. 꽁냥타임은 검게 처리가 됐다가 전화가 다시 온 거야. 그러니까 시크릿 엔딩일까 그게? 요거를 뭐 넘어갈 수도 있고 다른 스테이지. 시크릿 개방은 안 됐어. 어쨌든 딴 거 해보자. 착시는 깼으니까. 기념일. 기념일을 챙겨야 하는 뭐 그런 거 같은데. 깜빡했구나. 아무도 안 보고 있다. 자, 채. 정말이지. 1년 전이랑 달라진 게 없다니까. 헛, 응? 네가 먹여준 생파스타 정말 완전 맛있어. 네네, 그것보다 낫군. 나군. 오늘 기념일이지? 으기그. 몰랐어. 몰랐어. 점점점점. 나군 듣고 있어? 헐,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둘러대나야 돼요? 큰일 났네. 오늘이 무슨 날이게? 이건 눈치껏 1년이라고 했어. 1년. 1주년이라고 해야 되나? 나 이거 되려 되물어? 아, 근데 아니까 물어봤을 거 아니야. 그래도 한번 나도 너한테 물어보려 했었어. 그 말은 기억해주고 있었던 거야? 절대로 이건 뭐야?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만일 잊어버렸다고 하면 어떡할 거야? 오, 대놓고 당당하게 조용히 끌어안는다. 그래. 조용히. 아니 근데 요런 데서 끌어안으면 여기 사람이 없나? 조용히 끌어안어. 슉. 그건 잔상이야. 야, 뭐야. <laughs> 장난해. 포옹으로 얼버무리려 하다니 완전 최악이야. 야, 잔상도 뭐 닌자였어 여친이? 우리 닌자 여친. 야, 이거 다시 가자. 이번엔 손잡기. 손을 한번 잡아보자. 나도 너한테 물어보려 했었어. 넌 알고 있지 너도? 조용히 손을 잡는다. 이번에도 설마 분신술? 나군. 손에 키스한다. 또는 처음으로 손잡은 날 맞지? 아, 이거 손잡은 날이 아니면 어떡해. 손에 키스해. 처음으로 손에 키스한 기념일. 오늘 생겨버렸네? 정말이지. 두근대서 심장이 터질 것 같잖아. Yes! 성공! 클리어! 그래, 이렇게. 아, 근데 이건 다시 한번 해보자. 딴 거. 벌써 그렇게 된, 아니, 아니야. 그거 뭐 그렇게 중요한 일이야, 뭐? 중요한 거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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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그러게, 나한테 있어서 너와 보내는 매일이 기념일이니까 이거다. 이거다. 완전 썰렁해. 이거는 뭐, 그렇지. 둘러대기 실패. 한 번 더. 과연 이번에는 딴 거 하자. 벌써 그렇게 되나? 시간 참 빠르지. 우리가 사귀기 시작한 지 벌써 반년, 반년은 아니잖아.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아닌 것 같아. <laughs> 생일 아닌 것 같아. 오늘처럼 외식이 아니라 나한테 처음으로 수제 요리 만들어줬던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셋 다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잘못 고른 것 같아. 반년? 반년 아닌데? 아니, 생일이라 그냥. 그냥, 아니라, 그날이지?
모르는 거지? 딱 걸렸어. 아, 이렇게 아는 척하면 안 돼. 실패. 아무튼 둘러대기 실패. 다음 스테이지 가보자. 아, 이번에는 뭘까? 인터폰. 인터폰은 또 뭐야? 인터폰? 설마. <laughs> 설마 여친이랑 있는데 다른 여친이 인터폰 <laughs> 온 거 아니야 이거? 오늘은 절대 놓아주지 않겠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나만 그런 거야? 너는 안 그래? 나도 떨어지고 싶지 않아. 띵동. 야, 이거 그런 거 맞는 거 같아. 잠깐만 기다려줘. 이 누구야 이게? 좋은 시간 보내는데 이 누구야 이게? 에? 띠용. 다른 여친. 이게 어쩌지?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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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나군. 어쩌지 이거? 짜장면 배달 왔다 그럴까? <laughs> 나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조금이라도 너에게서 떨어지고 싶지 않아. 이런 멘트는 좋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자. 그치만 시끄러운데. 응, 괜찮다니까. 무시해 그냥. 우리들이 좋은 시간을. <laughs> 괜찮을 리가 없잖아. 가서 보고. 안 돼, 가지마. 네가 가면 딱 걸려. <laughs> 질질질. 야, 둘러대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다시 한번. 이번에는 역시 나가봐야겠지? 그래, 내가 나가는 거야. 신경 쓰이는 부분을 터치. 신경 쓰인다고? 당연히 인터폰이지. 참. 잠깐만 거기서 기다려줘. 뭐? 그럼 내가 직접 나가나? 뭐야, 어째서 방으로 들여보내주지 않는 거야? 어째 반응도 이상하고. 배가 좀 아파서? 배가 아프다 그럴까? 배가 좀 아파서, 아, 나 속이 좀, 좀, 아, 그랬구나. 이제 좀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다고 하면 들어오지 않을까? 아니, 아직 안 괜찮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에? 미안. 그런 이유로 오늘은 이만 돌아가 주지 않겠어? 응, 알았어. 들러대, 이야, 성공. 아픈 척으로 성공. 야, 이건 설득 성공 엔딩. 해설 볼까? 아무리 여친이라도 아픈 사람의 집에 억지로 머무는 행위는 하지 않겠죠? 당신의 멋진 연기에 건배. 야, 이 엔딩 해설들을 한 번씩 봤어야 됐구나. 다시 한번, 딴 거. 실패하면 실패하는 그 이유를 또 알려주잖아. 방문 판매원이 온 거야. 꽤나 끈질긴데? 역시 나가보지 그래. 방문 판매원의 설득력은 프로라고. 내가 나간 시점에서 상대방 페이스에 넘어가 이상한 물건을 사게 될 건 뻔해. 그러니까 없는 척 가장 안전하다는 말씀. 요거? 이거 괜찮지 않을까? 여친이 나가면 큰일 나는데? 이거 한번 골라보자. 그렇군. 그럼 내가 <laughs> 질질질질. <laughs> 야, 그치, 여친이 나갈 줄 알았어. 이것도 해설 엔딩. 집에 없는 척해서 좋은 건 당신 혼자만 해당되는 얘기. 여친 한마디에 꺾이는 걸 봐선 방판한테마저도 질게 뻔하지만, 그러니까 요건 아니야. 그러니까 요거는 다시 한번 해봤는데 내가 직접 나가는 거로 연결되는 것 같은데, 방판이라고 하고 내가 나가는 거지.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그럼 이제 다른 여친 만나겠지? 자, 기다려달라 그러고 역시 나가서 뭔가 대화로 해결하는 그런 게 성공하는 엔딩인데 방이 어질러져 있어서 그런 거 전혀 신경 안 써. 그래? 아니 내가 신경 쓰여. 방이 깨끗해지면 다시 와주지 않겠어? 소중한 여친을 더러운 방에 들어있는 건 내가 용납할 수가 없거든. 이걸로 가보자. 그럼 나는 어떤 여친인 걸까? 나 이따 걸렸어. 큰일 났어. 완전 큰일 났어. 우월. 완전 망하는 거야 이거는. 둘러대기 실패. 당신의 더러운 방에 초대되어진 여친은 소중하지 않은 쪽이 여친이 되는 걸까요? 그리고 뒤를 잘 확인하셨어야죠. <laughs> 야 이거 아 그렇구나. 뭐 재밌긴 한데 뭐 이런 어플 다음에 또 이어서 다음 스테이지는 뭘까? 인터폰 다음 인터폰 깼고 여사친? 여친 외에 여사친과의 스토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다음에 또 이어서.